바깥을 보세요. 날씨 그렇게 더워보죠. 아, 맨날 집에서만 찍었더니 답답해. 이제 트라우마를 이겨내고 바깥에 요리를 잘해서 찍어야지. 아, 네, 아직 조금 무섭긴 하네요. 내 출혈, 이거 뒤로 잡아줘서 내 출혈 걸리네. 아직 밖에 나가기 조금 무섭거든요. 아이고, 트럭이, 경치를 가리네. 내 인생은 망하지 않았다. 아, 나 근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지난해 같겠네. 예수님 된 줄. <laughs> 여기는 한의원에 다 왔습니다. 좀 있으면 배 탔다고 또 놓고 수도 없고 내려가지요. 아, 날씨 저렇게 덥네. 어디 가야지. 앉아, 천천히 가자. 머리 깨질러. 한의원에 도착했음. 오, 잘생기는 거 보여, 다리. 막 쪼이고 시원해. <laughs> 오, 좋아. 오, 좋다. 자, 이제 대망의 얼굴 침 묻는 중. 한의원 갔다 오니까 날씨가 어두워졌네. 얘가 찡찡했는데. 여기 멋있는 게 등심 돈가스. 난 등심이요. <laughs> 그리고 치즈 돈가스도 먹고 싶다. 치즈. 됐다.
그거는 뭐야, 늦게.
이거는 덕계동이에요. 오늘은 내가 살게. 이거는 덕계동이에요. 오늘은 내가 살게. 이거는 냉모밀이에요. 냉모 먹을까? 냉모.
집에서 네가 혼자서 먹어도 되겠네, 이 새끼.
엄마 집에서 내가 말했잖아. 먹여주지 말라고.
잘 집어야지. 배 터지고 먹었네. 간만에 모르겠다. 다음에 또 사줘. 나 돈 들어오면 내가 사줄게.
뭐 들어올 거 있냐?
<laughs> 예수님과 우남을 한번, 우남을 두 번. 우남을. 단독 좀 아픈 손을 받겠다니까.
힘들지?
이거 여기 기둥도 있는데 너무
아, 어디 앉을까?
어디 앉을까?
요집 안, 여기야. 아니, 저기 앉을까?
어디? 엄마가 좀 봐봐.
저기.
어? 엄마 저기 좋은 데 있어.
응.
힘으로 막
아, 여기 밀기가 힘, 아, 울퉁불퉁해서? 그게 또 한계구나.
여기 봐.
밖에서 오는 거.
헐.
우리 여기 앉고 용준이 여기다 앉혀놓을까?
<laughs> 여기?
응.
야, 여기가 더 편해, 우리.
그래, 여기 앉자.
여기 앉아.
여기, 여기는 카페였어요. 이제부터 저기 밖에는 계곡인데, 봐봐, 지금 봐봐. 카페도 예쁘고, 계곡도 예쁘고, 음료수 맛있고, 아빠 아직 안 먹었지? 아, 원래 케이크하고 음료수를 해장해.
아이, 시끄러워.
이거 조심해. 떨어지면 죽어. 엄마도 조심해. 진짜, 무슨 계곡인지 궁금하다. 재밌게 봐. 마침 저녁 카페 왔답니다. 정말 좋죠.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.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. <laughs> 나 좀 모자라 보이나? <laughs> 아, 아프다. 짠! 케이크하고 뭔지 모르겠지만 음료수. 저는 주는 대로 먹으니까 뭔지는 모를게요.
녹차 라떼.
<laughs> 오늘 밤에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.
엄마 당당하게 걷네. 당당해서. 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. <laughs> 엄마 이쁜 짓 해봐. 여기 보고. <laughs>
불 꺼졌네, 여기. 켜져 있었네. 저 하늘 색깔 봐.
이제?
어때?
괜히 왔다. 야, 가자, 집으로.
하트 먼저 봐. 하트 만들어야지. 하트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반쪽 하트 만들어야지. 그래, 그거요. <laughs> 누나 꽃무늬 입었네. 나 꽃무늬 좋아하는데. 꽃무늬 불러왔어. 누나도 하트 어디가? 하트 안 하고. 도망가네. 잘가. 시커네. <laughs> 안녕, 엄마. 사랑해. 엄마도 하트. 아니, 그거 아닌데. 예, 여기 붙여. 그렇지. 어우, 잘한다, 우리 여사님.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였네. 근데 지금 길바닥에 앉아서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지금 거짓거짓 보라는 거야? <laughs> 우리 길바닥에 다 앉으면 어떡해? <laughs>
지금 나간 거야.
그럼 뭐, 길에서 이런 늦게 다 같이 붙이죠. <laughs>
몸이 풀렸어.
아, 겨우 다 왔다. 정말 우당탕탕 천박질쭉 힘들었어. 엄마, 나 찍어줘봐. 아, 아니다. 아, 진짜 힘들었어. 바퀴를 달리네, 왕바퀴요. 바퀴가 두 개나 달리는 거야? 아, 네. 내가 얼른 죽어야지. 아, 근데 죽기는 싫어. 아프니까.